안녕하세요. 큰언니네 다육이입니다. 오늘은 여기 다육이 화분, 어, 홈에서 온 이렇게 농분과 이렇게 낮은 화분, 둥근 화분을 소개해 보겠습니다. 아주 쓸모 있는 좋은 화분이 오늘 왔네요. 그래서 한번 소개해 보겠는데요. 제가 여기다 이렇게 다육이를 하나 심어 봤어요. 저희 집에 다 키핑장에 다육이가 있고 하워시아가만 집에 몇 개 있어 가지고 이런 걸 한번 심어 봤습니다. 먼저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. 이 농분, 농분은 치수를 먼저 말씀드리고요. 왜 가로가 구 센티미터, 세로가 어, 높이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이고 십오 센티미터 있는 것도 있고 십사 점 오도 있고 그렇습니다. 판매 번호는 십칠 번이고요. 삼만 오천 원, 다섯 개에 삼만 오천 원. 그러니까 개당 육, 칠천 원 되는 거죠. 개당 칠천 원. 요거 이렇게 생긴 화분이 칠천 원이랍니다. 엄청 저렴하죠. 이렇게 요게 구 센티미터, 높이가 십사 점 오. 저런 흑색 화분 같은 건 더 높아요. 십오 센티미터 되더라고요. 요런 거 빨간 건 재봤는데 십사 점 오. 이렇게 생긴 화분이고, 여기 뭐 구 센티미터 그러면 얼른 감이 안 잡히시죠? 그래서 제가 여기 종이컵을 넣어 보겠습니다. 종이컵은 다 똑같은 치수니까요. 이렇게 넣어 보니까 종이컵이 들어가고요. 또 요 겉에 치수를 보니까 종이컵이 이렇게 해서 어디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, 딱 두 개네요. 높이가 두 개, 종이컵 두 개 높이. 그래서 이 농화분에는, 농화분은 빨간색과 노란색, 청색, 핑크색, 흑색이 왔습니다. 흑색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다가 카스테라를 심어봤어요. 저희 집에 다육이는 다 키핑장에 있고 집에 있는 게 요 하워시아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심어봤습니다. 늘어지는 화, 다육이를 심어도 너무 멋있죠. 이런 데다 높이가 꽤 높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요거가 삼만 오천 원이니까 다섯 개에 개당 칠천 원입니다. 칠천 원. 너무 가격 좋네요, 아주. 그리고 요거 요거 요 좀 둥근 화분, 둥근 화분은 요 넓이가 십일이고 이 길이는 십입니다. 십. 그래서 제가 종이컵을 넣어 보겠습니다. 종이컵을 넣어보면 요렇게 생긴 치수입니다.
이렇게 생긴 치수이고 꽤, 꽤 크죠? 그리고 높이는 이렇게 생긴 치수. 여기다 창을 심어도 되겠어요. 창을 심어도 넉넉하겠습니다. 큰 건 안 되지만 이렇게 생긴 게 다섯 개가 왔는데 얘도 핑크색 하나, 이렇게 흑색 하나, 빨간색이 하나, 노란색, 청색 이렇게 해서 다섯 개입니다. 여기다가 제가 집에 있는 요 자옥로를 심어봤습니다. 자옥로. 자옥로로 이렇게 심어봤어요. 자옥로 심어봤고, 요거는 넓이가 십일이고 높이가 십, 판매번호는 이 번입니다. 삼만 원. 요거 개당 육천 원이죠. 아, 육천 원이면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요거 이렇게 보면은 요거 밑에가 볼록 나왔죠. 요게 좋은 거는 뭐냐면은 다육이를 심으면, 다육이를 심으면 물 빠짐이 판판하면 좀, 음, 더디 빠지는데 요건 구멍 있는 데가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물 빠짐이 아주 좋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요거 농화분은 치수가 넓이가 구, 높이가 십사 점 오, 십오 되는 것도 있고요. 판매 번호는 십칠 번입니다. 십칠 번으로 주문하시면 되고요. 삼만 오천 원, 개당 칠천 원입니다. 또 여기 둥근 화분은 넓이가 십일, 높이가 십, 판매 번호는 이 번, 삼만 원, 개당 육천 원입니다. 이렇게 생긴 화분이 육천 원. 아주 저기 요 약도 많이 안 발라가지고 물 빠짐이 좋겠어요. 여기 속에는 또 약도 안 발랐기 때문에 물 빠짐도 좋고 또 물 마름도 좋고 아주 가볍고 너무 좋네요. 아주. 요렇게 생긴 화분을 오늘 다육이 홈에서 왔습니다. 주문하실 때는 요 농분이 필요하신 분 한 세트 삼만 오천 원, 판매번호 십칠 번이고요. 요것도 이렇게 낮은 분, 둥근 분을 필요하신 분은 다섯 개 한 세트에 삼만 원, 예, 판매번호는 이 번입니다. 화분 번호가 이 번이에요. 삼만 한 세트에 삼만 원. 이렇게 해서 오늘 다육이 홈에서 온 예쁜 화분을 소개해 봤습니다. 저녁에 영상을 찍어서 그림자가 생기고 그러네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